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연합니다. 기해년은 각각 가정에 만복이 깃들기를 발원합니다. 기해년의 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띠별 운세는 이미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아마 보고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아마 참고가 돼서 뭐 참고로 하셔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렸는데 도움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또 이것 또한 그렇습니다. 이거는 이게 통계적으로 이게 나이대를 갖고 설명을 한 거기 때문에 사주 전체를 놓고 보는 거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참고로 하셔가지고 막 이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그게 좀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이제 토끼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33세 정묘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정묘생들은요, 이 기해년에는 이 삼합이 드는 해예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쉽게 말하면 기인을 만난다 그러죠. 기인을 만나 가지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해이기도 하거든요. 이게 참 좋은 거죠. 그죠? 그런데 반면에 이 살들이 강력하게 이렇게 작용하는 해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든지 내가 욕심을 부려 가지고 막 이게 막 과감하게 막 해 나간다 그러면은 이게 좋은 운도 이 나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자중하고 또 자중하셔가지고 이게 좀 이렇게 나아가시면은 아마 더 좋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뭐라 그러나 이게 아무리 내가 운이 좋다 하더라도 내 성격에서 모든 것이 비료되는 거니까 그것을 좀 이렇게 참작을 하셔가지고 나아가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한 45세 을묘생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. 을묘생자들은 기해년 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않은데 자신감을 가지고 이게 현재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이게 지키는 게 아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뭐 새롭게 시작하거나 뭐 또 다른 것을 뭐 계획을 하셨다 그러면 잠깐 좀 이렇게 멈추시고 현재 가지고 있는 걸 이게 지키는 것이 아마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이게 뭐 새로운 일을 하실 때는 이게 뭐 좀 또 안 좋은 일이 운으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게 잠깐 이게 뭐 뒷날 훗날을 갖다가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그걸 대비를 하셔가지고 내가 이걸 갖다가 꾸준하게 내가 유지하고 나가시는 게 대처해서 나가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다행히 한 것은 이게 해로 들어오는 운에서는 이 삼합이 들어서 이게 좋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키다 보면은 아마 이게 내 거를 지키다 보면은 아마 좋은 일이 이제 연결이 되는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 꾸준하게 현재는 무언가를 시작하기보다는 현재 있는 것을 갖다가 꾸준하게 지켜서 나아가는 게 아마 큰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침착하게 좀 기해년에는 좀 느긋하게 나아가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57세 계묘생자는요. 계묘생 돼서 이야기를 설명하는데요. 이게 해로 들어오는 운에서는 이게 합이 들어요. 합이 들어가지고 이게 기인을 이게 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성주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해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성주신이 틀어진다면은 아주 낭패를 볼 수 있는 그런 해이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좀 계묘생자들은 이게 성주신을 좀 잘 받들어 주시면은 아마 아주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성주신만 잘 받들어 주면 진짜 누구 말대로 막 운수대통할 수 있는 그런 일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좀 이게 성주신 뭐 이렇게 뭐 하면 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이게 성주신이라 하는 그 집안에 있는 신을 갖고 이야기 설명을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성주신을 갖다가 잘 모시고 잘 어떻게 하다 보면은 이 서남 쪽에서 내가 기인을 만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나한테는 아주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게 좀 잘 좀 성주신을 잘 다스려서 올해 내가 나아간다면은 아마 소원성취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69세 신묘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이게 신묘생자는 올해 좀 이래 좀 상당히 좀 좋지 않은 운으로 흘러가고 있어요. 쉽게 말하면 사업운이나 건강운이나 모든 면이 이 좋지 않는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이래 많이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. 또한 이게 변동운도 없고 이동운도 없고, 아마 이게 변동 이동운이 없으면은 뭐 이사를 하거나 만약에 움직이려거나 그럴 때는 이게 좀 자제하시고 좀 잠깐 그냥 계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이게 서북쪽으로 이게 문병, 병원에 그 문병 가거나 이 상가집 같은 데는 좀 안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이게 좀 여행도 좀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왜 그러냐면은 올해 내가 건강운에서 많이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. 그러니까 부디 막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게 좀 이래 천천히 좀 나아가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성불합장합니다.